라고 들어보셨죠? 천산 북로.
어.
이 도로는 천산 북로, 천산의 이렇게 북쪽에 있는 실크로드예요. 실제로 이 도로 이름은 서중국 서유럽이라는 도로예요. 이 도로는 이천십 년부터 짓기 시작했어요. 아직도 완공되지 않았어요. 중국 신장에서부터 신장이랑 접경부터 러시아 쪽까지 지금 이천 킬로미터예요.
저 안에 파리가 한 마리 들어가 있어.
여기서 양꼬치 하나씩 저희가 먹고 갑니다.
어, 이거 너무 좋다.
그 조금 조금 드시고 조금 드시고. 네.
가지.
뭔가 이게.
여기가 이제
이 이름이 뭐지? Name.
Name, right?
렌? 먹어?
Да, да.
이거 먹어? 먹어, 먹어. 허. 이거. 음, 음. 그런 거라고요? 음!
불하고 이게 반영이 안 되네.
선생님 오세요. 차른이라고 서 있어요. 설치를 해놨어요. 음. Installation을. 거기까지만 갔다가 거기를 찍고 시간을 보시고 한 시 반이면 다시 예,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시원한 것을 팔거든요. 키, 키위 오렌지 주스라든지 아니면.
여기는 차린 캐년입니다. 왕복? 아, 왕복이 아닌가요? 일 점 오 킬로미터 편도. 저 밑으로 차들이 많이 지나간 것 같네. 찻길이 보이죠? 차가 지나가나 봐. 저 집 차 봐.
어.
차길.
엄청 땀이 없는 게 참 좋네.
음, 건조하니까. 그렇지.
야, 너무 더 아기자기한데?
어.
나도 찍어줄래? 네.
네, 네.
아, 나왔나? 네. 여보 일로 와. 자기는 어디 설래? 거기서 나는 여기 있을게.
가만히 A자, 사랑이 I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만.
카자흐스탄, 러시아의 중부 이런 쪽에. 근데 그 나중에 나중에 스키타이족들을 돌궐족이 대신했어요. 예, 스키타이족이 없어지고 돌궐족이 온 거예요. 육 세기 때 돌궐족이 오고 그 다음에 돌궐족 다음에 거란족이 왔어요. 이 알타이하고 몽골이 계속 사람을 배출하고 사람들이 또 이 기마민족이니까 다른 데에 가서 어 거기서 뭐 노략질하고 뺏어 먹고 또 거기랑 또 섞어가지고 거기에 남아버리고 도시 생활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계속 앞으로 갔었어요.
음.
근데 나중에 여기에 그 몽골이 온 거예요. 몽골도 오고 몽골은 여기도 정복하고 이란, 이라크, 아제르바이잔, 우즈베키스탄까지 다 정복을 해버리죠. 근데 거기는 너무 덥고 그러니까 더 철수를 했어요. 거기다 청동만 두고. 근데 오면서 여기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이쪽 보니까 지형이 알타이랑 비슷한 거예요. 예, 목, 목초지도 많고. 예, 지금 특히 키르기스탄으로 가면 이제 좀 보실 거예요. 여기 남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뭐 여기 유- 다른 나라들 가면 유적지 같은 것이 있잖아요. 여기는 많지 않아요.
아, 아,
조금만 남아 있어요. 왜냐면 네, 다 초토화시켜버리고 예, 유목하면서 이렇게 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몽골 사람들은 천이백사십 년, 오십 년도에 왔는데 그때부터 몽골 후손들이 지배를 하면서 천칠백이 년도에 다시 돌궐족이 그 저기 주도권을 잡아가지고 다시 이제 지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몽골, 몽골 때 이런 어, 법이 있었답니다. 몽골, 이렇게 칭기스칸의 피가 없으면 저기가 왕이 될 수가 없다.
음,
지도자가 될 수가 없다. 근데 그거를 조금 사람들은 모든 것을 생각해내고 자기한테 맞게 이렇게 적응시키잖아요.
음,
천삼백육십 년부터 그러니까 아미리 그런 이제 끊어가지고 돗자리를 만들어요.
네네.
이런 걸 돗자리를 만.
음,
근데 우리는 돗자리로 쓰지 않고 그거는 그 몽골 사람들은 게르라고 하는데 우리는 유르타라고 해요.
음,
유르타의 벽지 그 비슷하게 쓰는 겁니다.
음.
이제 한번 여기서 그런 그 그냥 옛날에 그 유목민들 그 병사들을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 네, 그림도 그려보세요.
아이고, 엄청 아, 맞아. 챙기고.
상상력으로 사진도 찍으시고.
음.
음,
네.
어, 음.
앞에 말들 봐요.
얘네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이제?
아, 진짜 멋있어요.
그러니까 방해하는 건가?
요 말, 요 말들 보세요.
아우, 잘생겼다.
예, 광, 광, 뭐,
얘들 봐, 너무 이쁘네요.
아유.
세상에.
이,
요건
어.
이, 음, 반짝반짝한 걸 뭐라
애기야. 조그만 녀석들.
네.
그러죠? 광택?
응, 응, 광택. 윤기가 흘러.
예, 윤기가
어.
그냥 반짝거려요.
어.
오월달에.
어, 어.